안녕하십니까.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scimath입니다. 자, 위험물 취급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위험물 취급 자격증 준비하시는 분들이 가끔 질문을 좀 많이 주시네요. 그래서 일단은 scimath가 여러분들 공부하시는데 열렬히 지원드리고 응원 드린다는 말씀 꼭 드리고 질문에 대한 답을 좀 해드릴게요. 아시겠죠? 미정계수법인데요. 과망간산 칼륨하고 염산에서의 반응이에요. 그러면 자, 한번 써볼게요. 과망간산 칼륨이니까 자, 이거 노란색으로 가겠습니다. 노란색이 보기가 편하더라고요. 자, 그럼 기본식을 써야죠. KMN O4 플러스 HCl. 요 녀석 하면, 예, 아무튼 P 시키면 이게 문제야. 요 녀석 하면 만들어지는 물질이 KCl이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MnCl2 염화망간, 그 다음에 H2O가 만들어지고요. H2O가 생기고 그 다음에 Cl2가 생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자, 요쪽이 4개가 있으니까, 이때는 원래는 여기에다가 X, Y 쓰고, 그 다음에 여기다 뭐 A, B, 뭐 어쩌고저쩌고, 뭐 A, B, 그러니까 원래는 여기다 A, B 쓰고 개수를 뭐 X, Y, 뭐 G, 그 다음에 쓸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거꾸로 바꿔서 쓸 겁니다. 어차피 풀이하는 방법은 똑같으니까요. 저는 이것을 바꿔서 쓸 거예요. 어떻게 바꿔서 쓸 거냐면 보세요. A, B, C, D가 순서대로 배열하기가 좋잖아요. 그러니까 난 여기다가 X, Y 쓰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A, B, 그 다음에 C, D 이렇게 쓸 겁니다. 아시겠죠? D하고 C라고 좀 구분이 안 되나? 아, 그냥 일단 해봅시다. 뚝 잘라요. 그래놓고 K는 X개가 존재하겠죠. MN. 왜 X입니까? 1 곱하기 X 하는 거예요. 여기도 1 곱하기 X. 그러면 MN도 X가 되겠죠. 그럼 O는 4 곱하기 X니까 O는 4X죠. 자, 끝났고요. H는 1 곱하기 Y니까 Y. 그 다음에 CL은 1 곱하기 Y니까 여기도 Y. 야, 간단해졌네요. 그쵸? 자, 이쪽에 순서 맞춰서 쓸게요. K는 1 곱하기 A니까 A. 그쵸? 오케이. MN은 역시 1 곱하기 B니까 B. 그 다음에 누구예요? O죠? O는 어디에 있나? 여기 있네요. C 곱하기 1. 그러면 C죠. 그 다음에 누구예요? H죠?
H는 어디에 있나? 여기 있네요. 2 곱하기 C. 그러면 2C. 그 다음에 CL이요? CL. CL은 어디 있죠? 여기도 하나 있죠? A 플러스 여기 Cl2죠. 그리고 여러분들 Cl은 반드시 2로 존재하는 겁니다. 그냥 Cl만 쓰면 안 돼요. 이건 octet 규칙이 위배되기 때문에 Cl로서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Cl로서 존재할 수 없으니까. 자, 그러면 2B죠. 2B 그 다음에 플러스 2D. 그쵸? 2D 이렇게 되겠죠. 그래놓고 X를 1로 보는 거예요. 무조건 X를 1로. 아시겠죠? 그럼 당연히 A도 1이겠죠. 개수가 똑같아야 되니까. 그럼 A도 1. 자, X 1로 봤으니까 B도 1이네요. 그쵸? B도 1. 자, X 1로 봤으면 4 곱하기 1이니까 4죠? 그러면 C는 4가 되죠. 그쵸? C는 4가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C가 4니까 2 곱하기 C에서 4에서 8이죠? 그럼 Y는 8이죠. 8. 그럼 Y가 8이니까요. 이 녀석도 8이 돼야죠. 그쵸? 근데 A가 1입니다. 플러스 2 곱하기 1이니까 2죠. 플러스 2D가 8이 되죠. 그쵸? 그러면 2D는 8 마이너스 3이 되고 2D는 이제 5가 되죠. 그럼 D는 2분의 5가 되거든요. 오케이. 자, D는 2분의 5예요. 자, D가 2분의 5인데 분모가 나오면 안 돼요. 그래서 전부 다 분모를 없애서 다 정수로 바꿔줘야 됩니다. 그럼 분모를 없애려면 2를 곱하면 되겠죠. 전부 다 2 곱하면 돼요. 끝나. 그러면요. 끝납니다. 아시겠죠? 그럼 2를 곱했으니까 x는 2죠. y는 16이죠. A는 2죠. B도 2죠. C는 8이죠. D는 5가 됩니다. 그쵸? 오케이? 됐죠? 그러면 이것을 이제 화학식으로 만들어 버리면 x가 2니까 2k mn 5 플러스 y가 16. 그쵸? 16 HCl은 자, KCl A니까 A가 2네요. 그쵸? 그럼 2 KCl 플러스 그 다음에 B도 2니까 2 MnCl2 2 플러스 그 다음에 H2O는 C가 8이니까 8 H2 플러스 마지막에 D가 5니까 5Cl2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게 답이에요. 아시겠죠? 이게 답입니다. 오케이? 자, 수고하셨고요. 언제든지 scimath를 활용하신다면 제가 아는 데까지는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scimath였습니다. 감사합니다.